빛을 보면 달려든다는 점? 저 오늘 달빛이 좀 있긴 해요. 달이 예쁘네요. 뭐지? 내가 예쁘다는 건가? 달이요? 내가 달인가? <laughs> 내가 달인갑다. 좀 비켜봐요. 아이, 또 단어 뽑는다. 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절대 뚫리지 않는 방패랄까? 달이 예쁘네? 아, 인정. <laughs> 하지만 안 보여질 거지롱. <laughs> 다리 라인 장난 아니긴 해요.
로님이 호텔 델루나에서 맡은 역할이 장만월이긴 해요. 이응이.
장만을 검색하니까 아이유 나오잖아. 아, 어이가 없네. 일본식 고백 뭐 이런 거야? 다리 예쁘다는 건 뭐 일본에서는 뭐 의미가 있다던데.
아, 어쩔 수 없이 받아줄게. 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 요새 좀 올드하다곤 하더라고요. 달토순이 집에 좀 가라? <laughs> 아니, 아, 교토식이죠? 다리 예쁘네요. 다리 뜰 때까지 집 안 가고 뭐하냐 그 이런 건가? <laughs> 롱뱅 볼 준비? 어? 좋은데요? 그거 좋은데? 괜찮은데? 나쁘지 않잖아.